닭들 알을 좀 낳았는가? 응? 보자. 알이 과연. 오! 여섯 개. 여섯 개나 낳았네. 대박. 이제 알도 좀 크다. 와. 일 좀 하네, 닭들이. 레오, 이리 와. 레오, 이리 와. 자. 가자. 기다려. 기다려. 자, 먹어. 아유, 잘 먹는다. 와. <laughs> 자, 어때? 맛있나? 그래요. 힘이 나나? 자, 점프! 점프! <laughs> 일어서노, 이 새끼야. 잘했어.